안녕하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루피를 파밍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버그를 이용하지 않고 안전하게 게임 내에서 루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과수원에서 사과를 파밍하는 방법입니다. 리잘포스의 뿔과 검을 사용하여 블레이드를 만들어서 과수원으로 이동합니다. 검을 장비한 다음에 리잘포스의 뿔을 손에 들고 바닥에 둔 다음에 스크랩 빌드를 이용해서 합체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리잘 엣지, 양손 검으로 이용하면 블레이드가 만들어집니다. 과수원은 거인의 숲 왼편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도상에서 해당 위치에 있습니다. 과수원에는 사당이 있으므로 워프를 등록하시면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리잘포스의 뿔과 검을 구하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 링크에 있습니다. 그럼 과수원으로 이동하여 파밍해 보겠습니다. 블레이드를 착용하고 Y를 길게 눌러 사과나무를 파밍해 보겠습니다. 계속 사과나무 잘라볼게요. 중간중간에 사과나무 몬스터가 나오는데 잘라버립니다. 삭둑삭둑 잘라버리기 잘라버리기. 리잘 엣지로도 잘라볼게요. 삭둑삭둑 세방. 쓰러진 나무는 한 번 더 공격하면 장작묶음이 만들어집니다. 잘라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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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버리기. 리잘포스의 뿔을 연결하면 내구도가 올라가서 더 많은 나무를 자를 수 있습니다. 잘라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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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버리기. 나무를 전부 다 잘랐습니다. 이제 장작과 사과를 파밍할게요. 사과 80개를 획득했습니다. 자, 그럼 사과와 장작을 루피로 바꿔볼게요. 냄비 앞으로 와서 사과 5개를 손에 들고 요리를 만들게요. 과일 전골이 나왔습니다. 계속 만들어 볼게요. 과일 전골, 또 과일 전골, 계속 과일 전골, 또 과일 전골 만들어 볼게요. 과일 전골, 과일 전골 계속 계속 만들어 볼게요. 따끈따끈 열매가 있으면 화끈따끈따끈 볶음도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과일 전골 여러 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과일 전골을 상인에게 팔아서 얼마나 벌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팔고 싶어! 요리에 하나당 27 루피네요. 루피 계속 올라갑니다. 루피 루피 계속 팔아볼게요. 자, 이렇게 10분 동안 사과를 만들어서 과일 전골로 요리하고 상인에게 팔아서 459 루피를 획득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타반타 설원 지역에서 동물을 사냥하여 얻은 고기를 이용해 루피를 파밍하는 방법입니다. 남타반타 설원의 마곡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설원의 마곡간은 감시요새에서 쪽에 있습니다. 오로치 우무의 사당에서 타반타 설원의 마곡간으로 이동하여 사냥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설원의 마곡간에서 말을 데려가겠습니다. 혹시 말이 없으신 분은 마곡간 근처에 여기처럼 말이 있으니까 말을 타고 이동해 볼게요. 현재 남타반타 지역이고요. 북타반타 지역으로 이동하면서 동물들을 사냥해 볼게요. 날씨가 추우니까 화끈 따끈따끈 볶음을 먹거나 하늘섬에서 받은 낡은 방한복을 입으면 됩니다. 과수원의 사과와 설원 지역의 동물들은 붉은 달이 뜰 때마다 리스폰 되니까 붉은 달이 뜰 때마다 파밍을 하시면 쉽게 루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누나를 붙여서 사냥해 볼게요. 이렇게 잡았으면 가서 고기를 빨리 파밍하셔야 돼요. 얼어붙기 전에 파밍 해볼게요. 특급 짐승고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상급 짐승고기, 이렇게 특급 짐승고기, 상급 짐승고기를 획득하실 수 있고요. 혹시 사냥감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리토 마을의 툴리라는 메인 챌린지를 진행하지 않으셔서 그렇습니다. 리토 마을의 툴리는 헤브라 지역에서 진행되는 퀘스트입니다. 해당 퀘스트를 진행하고 타반타 대설원으로 오시면 사냥감이 나타납니다. X 누르고 바로 ZR headshot 잡았습니다. X 누르고 바로 ZR headshot 잡았습니다. 아주 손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저기 앞에 황금말이 있는데 한번 타볼게요. 살금살금 다가가서 안되네요. 잡아볼게요. 탔습니다. 쓰다듬기 쓰다듬기. 체력이 부족하네요. 이런 황금말 잡고 싶어요. 원기 물약 먹으면서 황금말 잡아볼게요. 잡았습니다. 황금말 사냥하러 왔다가 황금말도 획득하고 좋네요. 황금말 타고 계속 사냥해볼게요. X 누르고 ZR 잡았습니다. 헤드샷. 상급 짐승고기 황금말 아주 멋지네요. 저기 또 있습니다. 근처에 가서 X 누르고 ZR 그리고 헤드샷. 옆에 있는 한 마리 더 잡아볼게요. 두 마리 한 번에 잡았습니다. 늑대고기 쉽게 잡았습니다. 특급 짐승고기로 나왔네요. 말로 한번 쳐볼게요. 말이 더 빠르니까 말을 쳐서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계속 이렇게 사냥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늑대 두 마리 동시에 잡았습니다. 늑대도 좋은 고기를 주니까요. 늑대도 꼭 잡아주세요. 사냥 성공! 또 잡아볼게요. 헤드샷 발사. 아주 쉽게 잡았습니다. 중간중간에 나오는 몬스터들은 그냥 무시하고 갈게요. 말로 박치기! 말로 박치기해서 잡았습니다. 말이 아주 튼튼하네요. 상급 짐승고기 52개, 특급 짐승고기 29개, 한 20분 동안 잡았습니다. 자, 이제 루피로 교환해볼게요. 황금말은 마구간에 등록할게요. 마구간 옆에 할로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황금마가 도망갔다고 투덜대고 있어요. 왕가의 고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왕가의 안장, 보라 루피도 받을 수 있고요. 이제 등록할 수 있습니다. 마구간 왼편에서 잡은 고기를 손에 들고 요리로 만들어 볼게요. 전부 고기 꼬치구이로 만들어 볼게요. 테리에게 팔아볼게요. 한 개에 315루피, 158루피 이렇게 합니다. 지금 880루피가 있는데 전부 팔아볼게요. 4278루피가 되었습니다. 3398루피 벌었습니다. 30분 정도 하면 이 정도 벌 수 있어요. 사과보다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긴 한데 초반에는 사과 파밍도 괜찮은 것 같아요. 버그나 glitch를 이용하지 않고 루피 파밍해봤습니다. 사냥하는 즐거움과 황금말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은 버그나 glitch와 사냥에서 얻는 루피 둘 중에 어떤 게 더 좋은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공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